안녕하십니까. CS 안전예보를 말씀드릴 예보요정 장현재입니다. 이번 편에서는 다가오는 여름에 주의해야 할 안전사고와 특히 여름철 증가하는 불만고객 응대법에 대해서 예보해드리겠습니다. 지난 3년간 무더운 여름인 6월에서 8월 우리 회사의 사건 사고 예방 사례를 살펴보면 휴가철 무단 반출이 44.8%, 무단 출입이 33.9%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휴가철이 시작되면서 공장 사업장에 이런 사건 사고가 많았는데요. 지역별로 봤을 때는 수원, 광주, 서부 지역의 무단 반출 비중이 높았고 경상도 지역의 중공업 대형 사업장에서의 무단 출입 예방 사례가 높게 나타났습니다. 에스텍 가족분들께서는 특히 휴가철 무단 반출과 무단 출입 예방을 위해 순찰을 강화하고 검문 검색을 철저하게 진행해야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계절로 인해 발생하는 사건 사고로 풍수해가 있습니다. 풍수해란 태풍, 호수, 호우, 강풍 등 자연현상으로 발생하는 재해를 말합니다. 당사 사건 사고 예방 데이터를 살펴보면 풍수해로 인한 사건 사고는 지역별로 경상 남부 지역 혹은 바다와 인접한 지역에서 발생 비율이 높았습니다. 풍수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일기예보를 통해 미리 태풍의 경로를 파악하고 차수막 등을 미리 설치하여 피해를 최소화해야겠습니다. 또한 보안 및 시설 관리를 담당하는 사업장에서는 지하의 침수에 대비하고 피해 발생 시 보고 체계를 가동하여 빠르게 조치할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뜨거운 여름에 발생하는 열사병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열사병은 더운 환경에서 열 발산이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아 발생하는 신체 증상으로 산업안전보건공단의 자료에 따르면 열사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물, 그늘, 휴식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온열 질환으로 인한 응급 환자가 발생했을 때 진행하게 되는 CPR 방법에 대해 에스텍 사내 강사님께 들어보겠습니다.
여름철 특히 온열질환으로 인해 간혹 쓰러지는 분들이 계십니다. 더운 날씨에 쓰러지는 것은 자칫 생명을 잃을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대처해야 합니다. 응급환자가 발생 시 심폐소생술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환자의 반응을 확인합니다. 두 번째, 119 신고 요청합니다. 세 번째, 환자의 호흡을 확인합니다. 네 번째, 가슴 압박을 실시합니다. 심폐소생술 골든타임은 4분입니다. 신속한 응급처치를 통해 소생률을 3배 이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으니 우리 에스텍 가족 여러분들은 CPR 방법을 반드시 숙지하고 있어야겠습니다.
다음은 CS 관련 내용입니다. 우리 회사의 불만 고객 발생 추이를 보게 되면 폭염이 덮치는 7월에서 8월 불쾌지수가 높은 만큼 불만 고객 클레임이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고객 클레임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불친절 26%, 휴대폰 사용 9%, 욕설 9%, 책임 회피 3%, 내부 고발 42%, 기타 11%로 불친절로 인한 클레임이 26%를 차지했습니다. 이렇게 발생한 불만 고객을 응대하는 방법인 MPT 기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M은 man, 사람을 바꾼다. T는 time, 시간을 바꾼다. P는 place, 장소를 바꾼다입니다. 최초 응대자로 해결이 되지 않을 때는 M, 사람을 바꾸고 T, 시간의 지연을 줄 수 있으면 조금의 여유를 드리고 P, 공개적인 데스크에서 응대하지 않고 접견실 등으로 옮겨 응대하는 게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불만 고객 응대 후 우리가 꼭 해야 할 일이 있는데요. 바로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2016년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직장 생활에 스트레스를 받는다가 67.7%를 차지했습니다. 스트레스로 인해 우울증 및 일의 능률이 떨어질 수 있다고 하는데요. 고객 응대 과정에서 받는 스트레스는 해소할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름철 주요 사고 예방과 불만 고객 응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힘들 때 웃는 사람이 진짜 프로라는 말이 있듯이 더운 여름이지만 미리 준비하여 밝게 생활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